You and I is more than like oh time now, yeah, yeah, yeah. What's after like?
저희 집에 트리가 생겼어요. 예쁘지? 산타도 있어. 이건 옥수수들 선물. 이 오르골에서 소리 난다? 액자도 샀어요. 귀여워. 분위기 있다. 그쵸? 너무 예쁜데? 꿀떡이도 겨울옷 입었어요. 따뜻해? 아이 맛있어. <laughs> 안녕. 오늘은 장원영님처럼 촉촉하고 탱글탱글한 립 예쁘게 바르는 방법, 그리고 거기에 어울리는 다양한 립 제품들까지 소개해 줄 거예요. 장원영님의 메이크업에서 가장 포인트는 좀 촉촉하고 유리알 같은 입술인 것 같더라고요. 엄청 탱글탱글하고 예쁘시잖아요. 근데 제 영상을 쭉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평소에 저도 매트한 립보다는 촉촉한 립을 엄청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준비해봤어요. 그 전에 제가 겨울철이 되면 꼭 하고 있는 립케어 루틴이 있는데 진짜 효과가 좋고 정말 간단해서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그런 루틴인데 먼저 보여드리고 시작할게요. 각질이 슝 없어져. 이거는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따뜻한 물수건을 입술에 이렇게 대고 있어요. 그럼 기분이 되게 좋아진다. 립 스크럽 꾸준히 해주기. 입술을 깨끗하게 지우고 다 마른 상태에서 립 스크럽을 소량만 문질문질 해주세요. 그럼 시원하다. 묵은 때가 다 벗겨지는 기분이야. 한 1분 정도? 그리고 깨끗하게 헹궈주시면 입술이 엄청 부드러워져요. 맨들맨들. 립밤 발라주기. 듬뿍 발라주세요. 촉촉해. 립케어 끝. 이제 립 메이크업을 해줄 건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립은 레미유 듀이 플로우 틴트예요. 이번에 새로 출시된 신상 틴트예요. 출시 전에 한 3주 정도 촬영할 때나 일상생활에서 사용해봤는데 이 틴트가 글로시하면서 컬러감이 너무 예뻐서 유리알 같은 입술을 연출하는데 정말 딱이더라고요. 패키지도 예쁘지 않아요? 컬러감은 더 예뻐. 컬러는 총 5가지로 나왔고요. 저는 오늘 3가지 컬러를 보여드릴게요. 저만의 꿀팁인데 립을 조금 더 예쁘게 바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보통 누디한 베이스를 꼭 깔거든요. 이런 컬러나 이런 컬러나 이렇게 좀 누디한 컬러로 베이스를 꼭 깔고 하는 편이에요. 립 베이스를 바를 때 최대한 자기 입술 대칭을 좀 맞춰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좀 어렵긴 한데 최대한 맞춰볼게요. 입술 바깥 라인을 대칭을 맞춰줘요. 이렇게 최대한 맞춰주고 립 라이너가 있으면 립 라이너로 해주시면 더 좋아요. 근데 저는 립 라이너가 없기 때문에 보통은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는 레미유 뮤트 코랄을 바를 거예요. 이 컬러는 제가 5가지 색상 중에서 가장 자주 사용하고 가장 애정하는 컬러예요. 전체적인 톤은 좀 누디한 베이스에 코랄을 살짝 더한 느낌? 누디한 베이지? 그런 느낌이에요. 안쪽에 그라데이션 하듯이 발라주면 여리여리해 보여요. 좀 자연스럽고 여리여리한 느낌을 낼 수 있죠. 그리고 여기서 좀 별표! 입술을 음마 하거나 맘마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그러면 뭉치더라고요. 근데 그게 잘 안 되는 거 저도 알아요. 저도 자주 그러기 때문에. 근데 이건 샵 선생님이 알려주신 꿀팁이에요. 여기서 두세 번 더 레이어링해서 덧발라볼게요. 두세 번 레이어링해서 바르면 점점 채도가 올라오거든요. 그라데이션 하듯이 바르는 게 포인트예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아까보다 확실히 채도가 높아졌죠. 근데 채도가 높아졌는데 전체적인 분위기는 좀 차분한 느낌? 저는 평소에 분위기 있는 톤을 선호하는 편인데 이 뮤트 코랄은 차분한 분위기는 쭉 가져가면서 입술은 생기가 돌아요. 딱 지금처럼. 그리고 톤 자체가 튀지 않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도 어느 룩이나 정말 잘 어울리고 촬영할 때뿐 아니라 전 셀카 찍을 때도 이게 되게 잘 나와서 이 컬러 되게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저번에 라이브 방송을 한번 했는데 입술 컬러 너무 예쁘다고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입술 컬러가 뭉치지 않게 이렇게 손으로 자연스럽게 풀어줘요. 좀 번지듯이? 원래 본인 입술보다 조금 더 커 보이게 이렇게 해주고 하이라이터 있죠? 아무 하이라이터를 살짝 소량을 이렇게 덜어내서 윗입술 위에만 이렇게 살짝 발라줄 거예요. 반짝반짝해 보이게. 끝! 이렇게 발라주면 조금 더 예쁘게 립을 바를 수 있고 또 이 레미유 뮤트 코랄 제품 자체가 수분 함량이 높기 때문에 끈적거림도 없고 답답하지 않고 가벼워서 밀착력도 진짜 좋고 이렇게 촉촉하게 보이는 거예요. 처음에 시작했을 때랑 다르지 않나요?
수수연수 최애 컬러. 요즘 정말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뮤트코랄이 정말 어디에나 다 잘 어울려서 daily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기본 basic 아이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피치뮬리라는 컬러를 바를 건데요. 이 컬러는 맑은 복숭아 컬러예요. 엄청 맑고 투명해요. 색감 자체는 쨍하지 않고 바르는 순간 화사해지고 부드러운 분위기를 줄 수 있는 그런 느낌? 지금처럼 한 번만 바르면 은은한 광택감을 볼 수 있고 여기서 두세 번 정도 layering하면 또 다른 느낌을 낼 수 있어요. 더 광택감이 살아나고 색감도 살아난다는 거. 아까보다 더 촉촉해졌죠? 탱글탱글. 바르면 바를수록 더 유리알 같은 입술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Two-way lip이라 실용성도 정말 좋아요. 핑크 브리즈라는 컬러인데요. 이 컬러의 전체적인 베이스는 핑크인데 좀 따뜻하고 베이지와 핑크가 섞인 느낌? 발랐을 때 마치 원래 내 입술인 것처럼 자연스러운 생기를 주더라고요. 쌩얼에 바르면 정말 예쁜 컬러. 한 번만 바르면 이런 느낌. 두세 번 바르면 이런 느낌? 오늘 주제가 장원영님처럼 탱글탱글하고 촉촉하게 예쁘게 립 바르기잖아요. 장원영님 메이크업 하면 핑크립이 떠오르는데 이 느낌이랑 가장 잘 맞는 것 같아요. 유리알 같은 분위기를 내고 싶으신 분들은 핑크 브리즈 컬러 추천드릴게요. 지금 말하면서도 이 불빛보다 반짝거리는 것 같아. 반짝반짝반짝. 끝!
You and I is more than like oh time now, yeah, yeah, yeah. What's after like?
제가 평소에 촉촉하고 glossy한 립을 좋아하는 만큼 그동안 해왔던 립케어, 립 예쁘게 바르는 방법, 유리알 같은 립 메이크업 제품들까지 모두 소개해봤는데요. 요즘 날씨가 너무 많이 추워져서 건조하고 각질도 많이 일어날 텐데 옥수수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옥수수들 선물도 있어. 선물! 레미유 틴트 총 5가지 색상 중에서 마음에 드는 컬러 한 가지와 이번 영상에 대한 간단한 코멘트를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이벤트 참여해주세요, 옥수수들. 사랑해요. 꿀떡이도 인사하고 싶대요! 안녕!
안녕. 그만해. 아!